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사는 집의 이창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간석 오거리역에 찾아 나와봤는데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간석 오거리역에서 어, 걸어서 오시면은 일 분도 안 걸리실 것 같습니다. 그만큼 초역세권 현장인데 여기는 한계동에 어, 사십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마지막 지금 잔여 세대 한 개, 어, 이렇게 테라스가, 넓은 테라스가 있는 복층 구조, 저 마지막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거 보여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좀 찾아 나왔습니다. 바로 옆에 보시면은 여기가 산뷰거든요. 어, 만월산이라고 있습니다. 또 만월산, 어, 산뷰를 또 감상하실 수가 있고, 근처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도보권으로도 이용이 가능하시고, 여기는 이제 밑에 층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였고요. 그리고 복층으로 올라오게 되시면은 또 방으로도 이용할 수 있고, 또 넓은 거실이 나오는 그런 구조의, 어, 복층 타입입니다. 초역세권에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있는 집 중에, 어, 삼억 중반이면은 정말 가격적으로는, 음, 메리트가 있거든요. 저렴하게 분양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부로 들어가셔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입니다. 현관이 공간이 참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데 바닥은 기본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네 칸 준비되어 있고, 이쪽에도 자투리 공간 수납으로 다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중간에 매립 선반 들어가 있고 바닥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일괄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선택이 되어 있네요. 자, 이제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눈에 보이는 게 이렇게 계단이 보입니다. 여기 이제 복층 구조라서요. 여기 밑에 수납도 보이고, 자, 주방 보이고요. 자, 이렇게 거실 보이는 구조입니다. 자, 마지막 복층 딱 한 세대, 여기 촬영하고 있는 세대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자, 바닥은 거실이랑 주방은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예쁘게 또 엘이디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자, 창가 자리 폭이 삼 점 오 미터 정도 날 것 같고, 아토 자리는 한 이 점 이 미터, 소파 자리는 삼 미터, 그래서 사 인 소파 배치 다 가능하실 것 같고요. 아톨 자리도 뭐 그렇게 작진 않아서 뭐 대형 티비 팔십오 인치까지 티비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컨트롤 장치 준비되어 있고, 이것도 옵션이라고 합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창가 자리 보면요, 앞에 건물이 좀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동간거리가 그래도 꽤 멀어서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바로 밑에는 여기 도로 보이죠? 바로 간석 오거리역이라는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지하철 도보로 일 분입니다. 일 분. 초역세권 현장이에요. 자, 반대쪽에 주방의 모습인데 모던하게 인테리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냉장고 자리 준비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커다랗게 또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대면형 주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각 싱크볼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자, 상부장, 하부장 뒤에 보시면 빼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에 선반이 있어서 소형가전 이쪽에 다, 어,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삼 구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어, 후드 들어가 있고요. 밑에 보면은 밥솥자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십일자 형태 주방도 같이 한번 이렇게 보셨고, 이쪽에 보시면 또 문이 하나 있습니다. 문을 열면 저 끝에 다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수납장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준비되어 있어서, 어, 짐이 많으신 분들은 이쪽에 잔짐들 보관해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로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방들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는요, 보시면은 정사각형인데 삼 점 오, 삼 점 오 나오는, 음, 그런 안방입니다. 부부 욕실에 이쪽에는 바닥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 어, 부부 욕실에 이렇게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전, 거울, 세면대, 또 양변기 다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에, 자, 반대쪽 중간방입니다. 바닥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또 깔끔하게 벽지까지 마감이 보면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자녀방 쓰시면 좋은 게, 어, 이쪽에 뭐 침대, 책상, 또, 어, 책장까지 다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요. 자, 이 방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수전되어 있고 전기시설 되어 있습니다. 워시타워 배치 가능하실 것 같고, 방음문으로 되어 있는데 실외기랑, 어, 보일러는 저 안쪽에 또 설치되어 있고요. 어, 환기창 커다랗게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인데요. 바닥 테라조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양변 세면대, 그 다음에 수납장 크게 들어가 있고, 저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코너 선반까지 다 잘 들어가 있는데 공간이 꽤 넉넉합니다. 어, 불편함 없으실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보시면 여기 사무실로 쓰고 있는데, 자, 책상 배치되어 있어요. 이쪽에 또 침대에 놓을 수 있고요. 또 이쪽 공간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어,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그래서 자녀방으로도, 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계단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 타고 올라왔고요. 어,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여기는 이제 복층 구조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남아 있고요. 복층 올라왔는데 층고 보세요. 층고가 꽤 높아요. 네, 거의 한 이 미터가량 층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건축주가 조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 약간 다가 같은 거, 어, 즐기실 수가 있게 다 원목으로 다, 어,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안쪽으로 가면은 층고가 이제 낮아지죠. 네네, 복층의 이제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공간은 뭐 자녀분들 놀이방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구석으로 해서 수납장을 다 짜셔서 또 창고 형태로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 하지만 이 공간은 꽤 넓습니다. 곳곳에 또, 어, 창문이 또 시공이 되어 있어서 환기하기도 정말 편리하실 것 같고요.
전기시설 다 되어 있고 티비까지 다 설치 가능하세요. 자, 이 집의 하이라이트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 나왔는데 이쪽은 다 옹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난간은 철제로 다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 안전에도 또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자, 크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거의 왕테라스 느낌입니다, 여러분. 자, 간석동에 이렇게 큰 테라스 있는 신축 현장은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역세권에 이렇게 테라스 넓은 집을 찾으시면 오늘 현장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수전 달려 있으니까 이쪽에서 뭐 미니 풀장 같은 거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 인조잔디 이렇게 다 깔아 가지고 오픈이 안 되어 있으니까 뭐 테이블 같은 거 이쪽에 놓으셔서 바베큐 파티도 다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조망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에는 좀 높은 건물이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뻥 뚫린 조망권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또 학교도 있고요, 고등학교도 있습니다. 어, 학세권도 정말 잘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어, 산도 이렇게 감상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초역세권 복층의 왕테라스 세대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삼억 중반에 분양을 하고 있어요. 네, 마지막 세대인 만큼 할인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네, 삼억 중반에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문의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